기다릴 줄만 알았는데 님이 오지 않자 당장 박차고 일어납니다. 그런 그녀의 모습이 참 당돌하고 당차 보이는데요. 바로 오늘날 여성들의 변화와 함께 변신하고 있는 무대 위 춘향의 캐릭터입니다. 오늘 송현민의 시선 문화를 읽다에서는 여러 공연예술 작품에서 변화의 옷을 입고 있는 춘향의 여러 모습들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춘향전은 옛부터 원래 설화로 내려왔던 이야기였는데요. 그러한 이야기를 판소리로 불렀고 또 그러한 판소리를 소설로 받아 적으면서 판소리계 소설로 정착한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춘향의 이야기는 당대는 물론 지금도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죠. 사실 많은 이들은 성춘향과 이몽룡의 실존 여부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천구백구십구 년 모 방송사에서 방영한 영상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성춘향과 이몽룡이 실존과 허구 사이에서 논란이 되는 인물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죠. 이러한 역사적 기록을 토대로 국립민속국악원에서는 좀 흥미로운 창작 창극을 올리기도 했었는데요. 그 제목은 춘향실록 춘향은 죽었다 였습니다.
여자의 고든 절개 지완 빛과 같사오니 이 땅에다 묻어둔들 변할 리가 있으리까.
성춘향과 이몽룡의 이러한 실존 여부를 떠나서 서양에는 로미오와 줄리엣의 이야기가 있다면은 한국에는 당연히 춘향과 몽룡의 이야기가 있다 싶을 정도로 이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참 많이 회자가 됐고요. 영화는 물론 여러 공연 예술 작품의 중요한 소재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 역사를 좀 먼저 영화사를 뒤져보면은 일제강점기이던 천구백이십삼 년 일본의 영화감독인 하야카와 마스지로가 춘향전을 촬영하기도 했었고요. 천구백삼십오 년 이명우 감독은 이 춘향전을 영화로 만들면서 무성영화에 이어서 새롭게 열린 유성영화의 시대의 첫 시작을 장식하기도 했었죠. 그리고 한국전쟁으로 인한 난리통에서도 천구백오십 년에 작곡가 현제명은 춘향과 몽룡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오페라 춘향전을 만들면서 많은 인기를 누리기도 했었습니다.
역사의 기록들을 살펴보면은 이러한 춘향의 이야기를 소재로 가장 많은 작품을 만든 곳은 바로 국립창극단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국립창극단이 창단되었을 당시에 여성국극의 형태로 춘향전을 선보였었고요. 천구백팔십팔 년 한국이 서울올림픽으로 들떠 있을 때도 그것을 기념하기 위한 작품으로 춘향전을 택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세기가 열리던 이천 년에는 한국과 중국, 일본이 함께 모인 베세토 연극제의 기념작품으로 춘향전이 오르기도 했었는데요. 이 작품은 독특하게도 중국의 전통 공연 양식인 월극으로 일 막을 장식했고요. 이 막은 일본의 전통 공연 양식인 가부키, 그리고 삼 막은 우리의 창극으로 춘향전을 마무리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처럼 여러 공연 무대에서는 춘향이 다양한 캐릭터와 또 다양한 공연 양식을 입으면서 변화를 또 변신의 옷을 입었지만 한편으로는 관객들이나 그런 많은 예술가들이 춘향을 바라보는 시선은 굉장히 고정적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조와 순수함을 지키는 여인이라는 것이었죠. 하지만 지금 시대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춘향이의 그런 모습도 많이 바뀌었는데요. 이천십 년 국립창극단이 선보였던 춘향 이공일공은 이러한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과도 같았습니다. 이 작품은 좀 색다른 표어를 내걸었었는데요. 아름다우면서도 순종적인 춘향이 고전의 틀 속에서 벗어나 오늘날의 도전적이며 강인한 춘향으로 어떻게 변했는지 볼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이라는 다소 조금은 도전적인 춘향의 모습을 내세운 그런 홍보 문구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도 했었죠. 이러한 새로운 변화와 함께 춘향은 더 이상 이몽룡을 기다리지도 않고요. 또 시대의 부조리에 끌려다니는 나약한 여성의 모습을 탈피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사 년 국립창극단의 작품인데요. 해외 연출가인 안드레이 서반이 연출을 맡은 다른 춘향은 좀 강한 파격을 더한 작품이었습니다. 춘향은 수절의 대명사였는데 이 작품 속에서의 춘향은 마치 저항의 대명사처럼 관객들에게 강하게 다가갔었죠. 한쪽에서는 소름이 돋을 정도로 새로운 춘향전이었다라는 평이 있었는가 하면 다른 한쪽에서는 너무나도 현대적인 이미지에 둘러싸여 있어서 너무나도 낯선 춘향이었다라는 이러한 호평과 혹평을 오고 가는 작품이기도 했었습니다. 이러한 춘향의 변신과 함께 이천십칠 년 국립국악원도 작은 창극 시리즈로 그네를 탄 춘향을 선보입니다.
당시에는 많은 여성들이 국내외 미투 사건에 동참하던 때였는데요. 이 작품의 가사는 이러한 시대적 상황을 조금씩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 가사를 살펴본다면 사내들의 놀이개나 소유물이 되지 않을 것이야 라는 그런 가사도 나오고요. 또 그중 대사의 일부인데요. 여인의 수절이나 횡재를 꿈꾸는 흥부의 인내가 이제는 미덕도 선행도 아니라는 것을 떳떳하게 불러 놀아야 할 때다라는 좀 도전적인 대사가 등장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국립창극단이 선보인 춘향, 이 공연에서 춘향은 뭔가 더욱더 과격해지고 발랄해지는데요. 영원한 사랑을 맹세하며 이몽룡이 준 혼인 증서를 이몽룡이 떠나는 그 순간에 몽룡이 보는 앞에서 박박 찢어버리는 그런 과격한 모습도 보여줍니다. 이처럼 춘향은 꾸준히 변신 중입니다. 당차고 당돌해지고 또 오늘날 변화하는 여성의 모습을 담고 있는데요. 어떻게 본다면은 당시 춘향전이 나왔을 때 많은 판본과 이본이 춘향과 몽룡의 캐릭터와 그들의 사랑을 다양하게 그렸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여러 공연 예술과 무대가 변화하는 춘향의 모습을 다양한 이본과 판본처럼 그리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러한 춘향의 모습이 앞으로 또 어떻게 변신과 변화의 옷을 입을지 많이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